아, 소프토네. 아싸. 그럼 바드 오랜만에 해야겠다. 아, 근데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좀 어지럽다. 좀 감안해서 봐주세요. 첫 판이니까 좀 말이 적을 수도 있어요. 스턴은 이렇게. 와, 미쳤다 그냥. 평타 이 새끼야. 안 맞지 못하고 빙결로 한 대 쳤기 때문에 이거 엄청난 이득. 첫 판이니까 좀 말이 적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너무 건방지긴 하다, 그치? 그 빙결 보셨죠? 빙결로 정신 나가잖아 이거. 자, 들어간 척하고, 그렇지, 피해주고. 안 맞아 형은. 들어간 척 해주고 여기 왔다 가는 척 하면서 스턴! 와, 이거 스턴 맞으면 킬각이었는데 이 새끼 안만 맞으면 이거. 아, 잠깐만, 좀 약간 게임. 어, 야, 씨발! 아, 일단 난 살았어요. 절대 안 죽어. 사망. 어! 와, 베인 존나 세, 씨발! 아, 나 순간 이거, 아, 진짜 이거 마우스 컨트롤 하는데 이거 진짜 그거 치면은 나이스 샷 나왔다. 도비 스프리! 핑크를 박았어. 건방진 새끼. 평타 피해주고 Q. 평타. 막탄 내꺼. 오, 막탄은 치는데 Q. 도망갑시다 우리!
넌 못 지나간다.
아, 잠깐만. 아, 갔다 이거 씨발. 아, 왜 난 못 탔을까? 아, 이거 한 명만 탈 수 있는 거였나 보다. 자, 보여줘. 근데 오리아나 한다? 보여줘 그러면. 그거 빨려 들어가고 죽어버리는 것인가? 보여줘. 보여줘. 핑퐁. 보여줘. 잡았어. 살려주면 안 되냐? 모르가나 모르는 척하고 피해주고. 살려줘! 리신!
에크! 에크! 에크!
안 속는군? 아, 이건 피할 수가 없다. 솔직히 오른쪽으로 피했어도 베인한테 죽었을 거야. 잡아 그러면. 에이크 보셨죠? 제가 시간 끌어가지고 리신한테 딱 이렇게 하는 거. 와, 미쳤다. 미쳤어 그냥. 가. 잡았어. 잡아요. 얼렸어요 그냥. 그대로 멈추고 아까 클린 썼기 때문에 스턴. 못 잡으면 진짜 리신 사람 아니다. 사망. 보여줘. 오, 안 와? 더 이상 안 와? 한 대 더! 한 대 더! 일단 더 맞아. 한 대 더. 한 대 더. 스턴. 한 대 더. 이거 리신 왔으면 잡았다 진짜. 평타 치러 와봐. 자신 있나? 진짜 감전이었으면 죽여놨다 진짜. 들어와봐 한번. 슬로우.
아, 근데 이거 이겨도 씨발 점수 오르지도 않는데. 어? 이거 원딜 점수 올라요? 서포터로 이기면? 안 오르죠? 피해줘. 스며들어. 삼 점에서 최대 구 점이요? 아, 오르긴 하는구나. 뭐 그러면은 서포트로 이길만 생각, 와, 그러네. 난 이기려고 했던 거네. 이건 피해주고. 안 맞아. 스턴까지 완벽해, 형은. 이코? 피해줘. 저는 챔피언, 아, 뭐 계속 게임을 던진다고 하세요. 저는 게임을 던지지 않아요. 그냥 한번 딱 걸어서 한 대 더 쳐주고. 스턴 딱 걸어주고, 그냥. 개빡치게, 그냥. 슬로우에다가 딱 여기 써주고, 그냥. 피해주고. 스턴. 스턴 딱 맞췄거든요, 방금? 미친, 미친 컨트롤까지. Q. 사망. 와, 진짜 미쳤다, 근데. 왜 이렇게 잘해, 그냥. 나이스! 스턴까지! 완벽해. 가요. 잡아요, 그냥 평타. 스턴. 어? 살려줘. 에쿠! 핑퐁 좋았다, 방금. 아래. 뭐 날아가면 죽는다? 난 살려줄 생각이 일도 없어. 하지만 너의 곁을 지켜줄 뿐. 아, 와드네. 너무 건방진데? 넌 이미 죽어있다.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 집 갈게. 어야, 갔다. 보여줘. 베인 살면 빼고 간다, 이거. 빼고 갈게. 갈게, 금방 갈게. 좀만 기다려라. 진짜 아깝다. 살만했는데. 스턴. 피해주고. 나랑 놀자, 너는 그냥. 죽을 때까지 나누랑. 뾰로롱. 스턴. 야, 존나 화나지, 그냥, 어? <laughs> 그냥 존나 화나, 그냥, 어? 그냥 존나 화나, 그냥. 그냥 뒤에 딱 걸어주고. 와, 좆됐다, 풀 썼다, 이거. 아, 살아야 돼! 안 돼! <laughs> 아, 죽어버렸네. 음. 아, 아까워. 음. 이 정도.
로로 천팔십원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지지요? 로로천팔 번 님 이렇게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존나 아깝다. 그냥 일 등 뚫을 수 있었는데, 그냥. 그러니까 이렇게 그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서포터도.